안녕하세요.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이입니다. 아침을 좀 더 앞당기며 내려앉는 햇살이 점점 따뜻함으로 덮어주는 봄, 봄, 봄입니다. 어설픈 추위가 눈치 보는 사이 어느새 이 따스한 햇살은 아이가 말한 것처럼 은은한 봄 향기를 뿜어내고 이 봄 향기는 땅에, 산에, 나무에, 하늘에 무심히 스며들어와 봄의 색을 준비하네요. 여러분은 어떤 색의 봄을 맞이하고 있으신가요? 제게는 봄의 시작을 알리는 색이 있는데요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유독 그 색이 제 마음의 눈에 포착되어 봄의 색이 되어버린 거죠. 입학식 프리지어 꽃에서, 산수유 꽃망울에서, 활짝 핀 민들레에서, 봉긋봉긋 개나리 봉오리에서, 따뜻한 햇살에서, 삐약삐약 병아리에서. 여러분의 짐작대로 제 봄의 색은 노란색입니다. 제 마음의 봄색이 된 이 노란색은 제가 지난달에 다녀왔던 베트남 호이안 여행을 통해서 더욱 사랑하게 된 색이 되었는데요. 호이안의 올드타운의 오래된 가옥들 벽면은 온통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의 벽면에 월넛색의 지붕과 나무문, 창문들, 푸른 나무들과 색색의 전통 등들이 어찌나 잘 어우러져 있는지 그 풍경에 쏙 빠져들게 되더라고요.
우아하고 고풍스러우면서도 동화 속처럼 귀엽고 예쁜 느낌이랄까? 그 반전 매력에 감탄이 절로 났지요. 비현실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양 노란색 거리 곳곳을 휘젓고 다녔습니다. 낮엔 햇살이 벽면에 스며들어 눈부신 노랑을 만들어낸다면 해가 질 무렵이면 노을빛이 벽면에 물들어 진하고 깊은 노랑을 만들어내더라고요. 밤에는 어둠을 빨아들인 벽면이 묵직한 노랑으로 바뀌더라고요. 노란색이 팔색조의 매력으로 그렇게 아름다운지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. 여행한 후로 제 노란색의 예찬은 계속되었고 보는 곳마다 노란색을 칠하고 싶다는 욕구가 불쑥불쑥 올라왔네요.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색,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과 따뜻한 인간미의 색, 꼭 안아주고 싶은 색, 예쁜 노란색의 봄으로 따뜻하게 사랑해야겠습니다. 오늘은 노란 햇살 받아 눈부신 노란색으로 아름다웠던 호이안의 가옥 풍경을 이렇게 그림으로 담아보았습니다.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